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이제 뭐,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영하 뭐 오, 육 도까지도 내려가는, 어, 그런 상황이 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는 음, 차 안에서, 어, 무시동 히터를 틀고 있어야 되는, 어, 그런 계절입니다. 그리고 뭐 가을 정도 때는 사실 뭐 바닥 난방만 이렇게 돌려도 문제가 없는데, 어, 이제 영하의 날씨, 뭐 영하 뭐 삼 도 이상이 넘어가면은, 어, 히터까지 틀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핀코일에 있는, 어, 이 필터를 제가 좀 교체하려고, 어, 좀 합니다. 이 필터가 왜 필요하냐고 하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요 안쪽에는, 어, 제 보일러실은 이렇게, 어, 캠핑 장비하고 뭐 배터리도 있고 뭐 이래저래 이런 잡동사니들이 많이 오픈이 되어 있는, 어, 구획은 정해져 있지만 오픈이 되어 있는, 어, 이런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기 보시면은, 어, 저 스테인리스 통 같은 게 보이죠? 그리고 저 위에 먼지 같은 게 엄청나게, 어, 많이 앉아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캠핑을 하면서 의자에서, 어, 묻은 흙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아무튼 먼지 같은 먼지가, 어, 묻어 나오면서 묻혀서, 어, 창고 안에 들어가면서 그게 날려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 부분이 핀코일이에요. 요게. 어, 여기 보시면은 요게, 어, 부동액이 들어가가지고 이 안에 있는 라지에타 같은 거를 뜨겁게 한 다음에 이게 팬이거든요. 이 동그란 팬이 돌면서, 어, 이 안에 있는, 어, 공기를 집어여서 여기 있는 라지에타를 통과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따뜻한 바람을 만드는, 어, 그런 역할을 해요. 그리고 저 까만 배관을 통해 가지고 각, 어, 이 히터 출구로 해서, 어, 요렇게, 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안에 보시면은 먼지가 가득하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공기를 빨아가, 빨아당겨 가지고 요 팬, 핀코일이라는 데서 빨아당겨 가지고 각, 각 그 토출구로 배분을 하, 그 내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먼지들이 그냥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초창기 타시는 분들이, 아, 나는, 어, 히터를 틀면은 눈이 따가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핀코일의 먼지가 이 안에 있는 먼지들이 다 나오면서 그렇게 해서 이 먼지 때문에 눈이 아프시다라고 보는 게, 어, 제 생각이고 뭐 제 추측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이 핀코일에서 나오는 먼지 때문에 눈이 좀 아팠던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공기가 탁하다라고 느꼈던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핀코일에는 이 앞쪽에 카메라를 비춰볼게요.
그 앞쪽에 보시면은 그냥 뚱 뚫려 있잖아요. 그대로 이제 먼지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한번 요 짜파게티 통을 이용해 가지고 어, 이렇게 핀코일에다가 어, 필터를 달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핀코일을 교체하려고 나왔고요. 이전에 어, 핀, 핀코일 앞에 달렸던 이 필터 부분입니다. 필터 부분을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요거는 셀 필터고요. 요건 자동차에 들어가는 어, 공, 그 에어 필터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크게 맞게 오려 가지고 했는 건데요. 비교해 보시면 이게 사용하던 거 한 일 년 정도 사용했거든요. 일 년 정도 사용하는데 뭐 겨울철만 사용하니까는 얼마 사용하지는 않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커멓게 변해버려요. 그리고 쇠 필터는 이렇게 하얗습니다. 요, 요렇던 게 일 년 만에 요 정도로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호흡기 질환 뭐 그렇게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 필터를 어 뭐 저같이 제작을 하든 아니면 다이로 어 어디 팔지는 않을 것 같아요. 팔지는 않는데 뭐 그렇게 해서라도 이렇게 필터를 달으셔 가지고 사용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터를 교체하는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짜파게티 통에다가 이렇게 어 제가 만들었거든요. 딱 구멍 맞게. 예, 요거는 뭐 글루건으로 해가지고 쏘아가지고 어, 요거를 요렇게 붙여가지고 어, 요렇게 해서 어, 지금 어, 제작을 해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글루건으로 그냥 붙이기만 붙이는 거예요. 글루건으로 하면은 뗄 때도 어, 뗄 때도 뭐 간단하게 떼질 수가 있어 가지고요. 깔끔하게 떼질 수 있어 가지고 제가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공기가 안 새 나가두고, 아이고, 요렇게 요런 것들도 좀 팔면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해가지고 붙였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어, 장착을 이렇게 하면은 어, 끝납니다. 뭐 완벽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어, 많은 부분들을 좀 해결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빠질 수가 있으니까는 요 부분에도 요 부분 안쪽에도 살짝 엮거든요. 엮어가지고 떨어지지 말라고, 차량이 흔들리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씁니다. 장착하는 거야 쉬우니까요.
자, 장착을 했고요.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장착이 됐어요. 자, 장착을 했고 저런 식으로 장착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저 앞쪽으로 공기가 흡입되면서 이 먼지들을 좀 걸러주거든요. 한 일 년 사용하면 진짜 시커멓게 돼요. 그 정도로 이 안에 있는 공기가 먼지가 많다라는 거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겨울철 히터 사용하는데, 어, 필터를, 필터를 교체하는 거를 제가 좀 보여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맥스 히터를 사용하시거나 맥스 히터가 아니라도 무시동 히터 중에서 이렇게 핀코일을 사용해 가지고, 어, 핀코일은 다 히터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어, 그런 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어, 저렇게 필터를 장착해 가지고, 어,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에는 뭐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 해가지고 저걸 좀, 어, 만들어서, 어, 좀 팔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뭐 그래도 짜파게티 용기가 내일 용기니까요. 어, 열에 강해야 되니까는, 어, 짜파게티 통을 이용해 가지고, 어, 저렴하게, 어, 저렇게 다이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